두 번째 예수 믿는 믿음의 변화는 어떤 것인가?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와서 이르되
두 번째 예수 믿는 믿음의 행동 혹은 회개의 내용은요, 욕심을 내려놓는 겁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리들이 와서 회개하고 세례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메시지에 세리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쩌면 세리들은 당시 유대인들의 편견과 미움 때문에 나누고 싶어도 그들은 못 나눴을 거예요. 어, 세리가 밥 샀대? 나 안 먹어! 이랬을 거예요. 이 부족한 음식을 나보고 먹으라고? 야, 너나 먹어라 그래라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쩌면 이 나눔이나 음식을 나눈 것을 못할 수 있는 그 형편에 있는 사람들일 수 있어요. 그러자 세례 요한이 세리들에게는 그럼 너 세리 때려치면 되잖아 이러지 않아요. 오히려 세리를 하면서 정직하게 세금 걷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너희들한테는 회개야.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직하게 세금 내는 게 어렵습니까? 이 당시에는 어려웠다는 거예요. 정한세를 더 받지 않는 게 대단한 거예요. 이 당시에는. 왜냐하면 세리들이 월급 받고 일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당시 세리들은 이제 그 로마로부터 이제 연결된 정부가 이제 로마를, 로마 황제로서 세금을 걷는 세금을 이 세리들한테까지 이제 명령을 하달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를 받아오는데 나머지는 대신 네가 먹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는 자기가 정하기 나름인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한 십 퍼센트만 먹으면 괜찮은데 그 당시 세리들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먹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의 제재가 없어요. 그리고 세금을 거둘 때는 군인을 대동해서 강제로 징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리들은 당시 다 부자가 되는 거예요. 많이 걷어가지고. 로마가 원하는 만큼, 뭐 헤롯 왕궁이 원하는 만큼만 떼주고 나머지는 다 자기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세리들은요, 세금을 많이 걷어도 그렇게 뭔가 이렇게 부끄럽지 않았어요. 왜? 사람들이 우리 욕하는데 돈이라도 많이 벌어야지. 안 그래요? 사람한테 인기는 없지만 내가 돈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다. 이런 마음 안 들겠어요? 그러니까 공견하게 세리들 사이, 세리들 사이에서는요, 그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걷는 거예요. 그게 잘못이 아니에요. 그런데 정한세 외에는 걷지 마라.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남들이 다 하는 건데 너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남들이 다 누리는 건데 너는 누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냥 욕먹지 않을 아주 최소한도로만 받으라는 거죠. 그렇다고 유대인들이 칭찬하거나 정부가 국가에서 표창장 내리는 거 아니에요. 세리로 살면서 남들, 동료 세리들은 다 부자 되는데 나 부자 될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근데 누구는 그럴 수 있거든요. 아, 나는 이게 욕심 부리는 게 아니라 예술적 체질이에요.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예술 활동을 위해서는 좀 높은 것들을 좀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뭐 주방기구 막 메이커 써야 되고 막 그런 거, 컵 좋은 거 써야 되고. 근데 그것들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주님 뜻대로 소비하고 사는 거. 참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것마저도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그냥 믿음, 믿음, 믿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삶에서 욕심 없는 모습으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할 수 있고 당연히 누려도 되고 누가 뭐라 그러지 않지만 스스로 그걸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세상에 돈이 많은 사람은 많아도 돈이 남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음.
돈이 남아서 나누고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아, 돈 많아서 그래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돈 많은 사람은 쓸 데가 더 많아요. 의지를 가지고 내 걸 포기해야만 누구든지 나눌 수 있어요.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 똑같이 힘듭니다. 내가 막상 욕심을 포기하고 교회와 이웃을 위해 내어놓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이상하게 욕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내어놓을 용기와 기쁨이 생깁니다. 그럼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믿음이 나에게 있는지, 믿음에 내가 삶을 살고 있는지 분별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남을 우선적으로 배려해서 내어줄 수 있다면, 교회와 교인들과 함께 먹는 것을 내가 기꺼이 줄 수 있다면 내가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행동만이, 내 믿음의 삶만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만큼 우리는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본문 십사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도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변화되는 모습은 세 번째로 자기 있는 그들의 환경을 만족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자족이라고 얘기합니다. 스스로가 만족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내 은혜가 나에게 족하다, 이런 고백으로 살아갑니다. 여기서 군인들은요, 로마 군인도 아니고 직업 군인도 아닙니다. 그냥 그 당시에는 이러한 군인들을 봉사하는 군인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만 받고 경찰 역할하고 세리들을 보호하고 때로는 분봉왕 헤롯을 위해서 일하는 병력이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그들에게 박봉이었을 것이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경찰이 있지만 경찰이 아닌 방범요원, 방범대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비정규직인데 정말 돈 조금 받고 경찰 옆에서 경찰 돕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어, 어. 방범, 방범. 옛날에 방범 있었어.
방범이라고 하죠. 예, 방범이라는 존재가 있었어요. 곤봉은 드는데 총은 절대 쓸 수 없는. <laughs> 싸울 수는 있는데 치료비가 제대로 안 나오는 예, 그런 어, 가난한 경찰, 경찰이 아닌 경찰 돕는 방범이라고 해요.
응,
그러니까 이게 방범 같은 존재예요. 근데 그거 받은 급료를 족한 줄 알아요. 그리고 강탈하지 말래요. 여러분, 이들이 왜 강탈하겠습니까? 돈이 없으니까 강탈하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이 치안이 잘 안 돼 있으니까 막 조폭같이 막 돈을 뺏을 수 있었나 봐. 그래서 나 방범이야, 알지? 말 안 들어? 뭐 이런 식으로 뺏, 뺏는 거죠. 강탈한 거예요. 그거 하지 말래요. 그럼 강탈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재물이 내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세례요한이 내가 재물 줄 테니까 강탈하지 마. 이게 아니에요. 그냥 강탈하지 말고 그 방범, 그 받은 급료로 족하고 서로 그거 좀 작게 풀어라 얘들아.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들은 자기 봉급과 삶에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힘이 있었어요. 조폭처럼. 근데 세례요한은 그 힘 쓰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도 말고 그러기 위해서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라는 것이죠. 그럼 그게 얼마나 그들에게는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옛날에도요, 우리나라가 공무원들이 비리가 많았대요. 왜? 너무 봉급이 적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 김대중 대통령이 우리나라 공무원들에게 부패 저지르지 말고 비리하지 마라, 뇌물 받지 마라. 그래서 공무원 월급을 굉장히 많이 올렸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때부터 공무원이 인기가 굉장히 올라왔어요. 선생님들도 아마 그때 봉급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 덕분에 좀 공무원 사회가 뇌물이나 비리가 많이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경제가 올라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안 올라가 멈춰가지고 선생님도 좀 바쁘게 됐어 다시. 근데 세례 요한은요, 그런 조치의 근본적인 대책 없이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있는 거에 어쨌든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협박해서 돈을 뜯어낼 수 있는데 그거 안 하는 거예요. 어쩌면 세례 요한에게 다가온 수많은 무리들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물었지만 그 얘기를 들은 군인들 중에는 어, 말이 돼?
응,
하고 그냥 돌아가신 사람도 많았을 거예요.
응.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면서 살려고 하지만 어떤 말씀은 좀 부담스러워요. 어, 지금 나 형편이 어려운데 만족하고 살라고? 아, 나 못해. 난 더 벌어야 돼. 더 욕심을 내야 돼. 그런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우리 안에 욕심은 우리에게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우리가 더 열심히 일하는 동기부여도 되잖아요. 좋게 해석하면 얼마든지 좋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일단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이 너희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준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믿음 있는 삶은요, 오늘의 형편 일단 감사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부족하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문제가 있거나 내가 문제가 있거나. 다윗은 그의 평생에 시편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럼 다윗의 인생 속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늘 있었겠습니까? 부족함이 많았던 삶도 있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사울 왕에게 쫓겨가지고 도망자 생활을 거의 육 년 가까이 했거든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부족함이 없대. 제가 개척을 딱 시작할 때 퇴직금으로 빚을 다 갚고 나니까 딱 제로섬이더라고요. 빚이 하나도 없는 그 제로. 그렇다고 돈이 있는 것도 아닌, 그러나 빚도 없는 딱 제로였어요. 그때 제가 개척 시작했어요. 그때 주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개척을 해서 적은 월급 받지만, 그때 제 기억으로는 백만 원 받고 시작을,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아내가 일 안 할 때. 그때 이 말씀 붙들고 살았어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니까 빚이 막 몇 천 쌓이긴 했어요. 그러면 내가 부족함이 없었나? 근데 고백해보면 부족함이 없었어요. 빚은 있었지만 부족함은 없었어요. 이게 어떻게 말이 되나? 말이 됩니다, 여러분. 잘 보면 저 잘 먹었어요, 일단. 우리 교회 와서 참 맛있게 잘 먹었어요. 현이 너도 잘 먹지 않았냐? 그지? 우리 교회 와가지고. 일단 먹는 거 굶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제가 사역을 하면서 차비가 없지는 않았어요. 예. 아이들에게 물론 충분하게 학원비나 고기나 이런 거 많이 먹이지 못했지만 그래도 잘 컸어요.
예. 우리 현이가 고기를 되게 좋아하지만 아빠 나 어렸을 때 고기를 못 먹어서 내가 키가 못 컸어.
어,
아빠 때문에 이러지 않아요.
어,
가난을 탓하지 않아요. 가난했지만 부족함이 없었어요. 왜? 하나님 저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만족하며 살 수 있는 건 상대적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채우지 않, 않는다. 원하는 만큼 채워지는 것이 꼭 내가 감사할 조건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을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거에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여러분 자족입니다. 빚이 있을 수도 있어요. 현대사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누군가는 빚을 지게 돼 있어요. 그 사람 잘못이 아니에요. 시스템이 그래요. 그리고 또 살다 보면은 어, 마음껏 못 먹을 어떤 그 형편도 있어요. 돈을 마음껏 쓸 수 없는 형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 그래서 내가 초라하고 부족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거를 깨닫는 눈이 믿음입니다.
아멘.
그 눈이 열리셔야 돼요. 그러면 감사하게 돼요.
아멘.
우리가 모든 것을 갖춰야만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감사의 조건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다 가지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어요. 반대로 내가 모든 것을 가졌다 하나 하나님이 없다면 그럼 감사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늘 부족한 사람입니다. 더 많은 걸 요구하는 사람이 돼요.